안녕하세요. 싹쓰리 중국어 강사 안채연입니다. 우리 앞전 강의에서 미안해 라는 표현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대답으로 괜찮아 라는 표현도 알아두면 좋겠죠? 세 가지 표현 저를 따라서 먼저 한 번씩 읽어볼게요. 没关系，没问题，无所谓。非常好. 첫 번째 표현부터 같이 살펴볼게요. 没关系라고 하면 정말 기본적인 괜찮아 라는 뜻입니다. 예문 보실까요? 没关系，你尽管来。没关系, 괜찮아 라고 하면서 你尽管来 라고 하는데 여기서 尽管은 부사로서 얼마든지 마음 놓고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마음 놓고 와, 편하게 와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예문 두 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没关系，你尽管来. 다시 한번. 没关系，你尽管来.很好. 두 번째 표현 살펴볼게요. 没问题라고 하면 말 그대로 문제 없다, 문제 no no 이런 느낌이 됩니다. 예문 보시면 你一个人走真的没问题吗? 라고 하네요. 우리 중국어에서 혼자라고 얘기를 할 때는 一个人으로 표시해 주시면 돼요. 你一个人走, 너 혼자서 가는 거 真的没问题吗? 진짜 문제 없겠어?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예문 두 번 읽어보고 다음 표현 넘어갈게요. 你一个人走，真的没问题吗? 다시 한번. 你一个人走，真的没问题吗?很好. 세 번째 표현 넘어가 볼게요. 无所谓라고 하면 한 덩어리로 상관없어, 맘대로 해 이런 느낌입니다. 예문 보시면 你来不来，我都无所谓라고 하네요. 네가 来不来 오던지 안 오던지 我都无所谓 나는 다 어떻대요? 상관없어요. 나는 상관없어. 이런 느낌의 문장이죠. 예문 두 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你来不来，我都无所谓. 다시 한번. 你来不来，我都无所谓.非常好. 너무 잘 읽어주셨어요. 자, 그럼 오늘 배운 괜찮아 세 가지 표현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괜찮아 라는 표현 没关系, 문제없지 라는 표현에 没问题, 상관없어 맘대로 해 라는 표현 无所谓까지 알아두시면서 저는 다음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또 만나요. 再见!